5월 모평 고3 수학 확통 29번 네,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학생 A를 포함한 2학년 학생 4명, 4명이 2학년 학생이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A, 2A, 2B, 2C 이렇게 놓는 게 중요하죠. 그 다음에 B를 포함한 4명의 3학년 학생. 자, 여기서부터는 B, 3A, 3B, 3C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. 경우의 수는 되게 중요한 게 이렇게 구체적으로 놓고 우리가 따져주는 그런 이제 방향이 가장 중요하죠. 그리고 얘네가 이제 원 모양이니까 이거 원순열입니다. 원순열. 자, 그리고 이제 두 가지 조건이 있어요. 가나 그 이웃한 학생 중에서 적어도 한 명이 이제 자기 자신과 같은 학년이죠. 그리고 A, B는 이웃하지 않는다. 자, 원순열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우리가 일단 첫 번째 출발점은 고정하는 거죠. 우리가 여러분 잘 알겠지만 고정해서 자, A의 양쪽에 우리가 자, 2학년 학생 모두 자, 2학년 학생일 때 자, 우리가 따져주면 되겠죠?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림을 그려본다면 자, A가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자, 2A, 2B 이런 식으로 있는 거죠. A를 이렇게 고정하면서 회전은 이제 없어졌고, 자, 그러면 남는 게 뭐냐면 이제 남은 애들이 이제 2C가 남았고요. 그 다음에 3학년은 이제 4명 다 남았죠. 이렇게 이런 상태죠. 자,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경우수를 한번 따져보면은 A의 왼쪽 오른쪽에 이제 그 2학년 학생들을 이제 집어넣었는데 3명, 2명 이렇게 자리 순서를 우리가 좀 따져줄 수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남은 애들 가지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 이제 3학년 학생들을 일단 먼저 배열을 해야 돼요. 3B, 3C. 자, 얘를 배열하면 4팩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남은 2학년 학생 2C가 갈 수 있는 게 몇 군데냐 이렇게 한번 좀 이론적으로 보자면은 여러 개 있지만 그 중에서 지금 같은 학년끼리 적어도 한 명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갈 수 있는 부분이 여기랑 여기밖에 없어요. 자, 그러면 곱하기 2가 되니까 이제 계산하면은 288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일단 한번 해볼까요? 자, A의 양쪽에 자, 2학년 1명, 이제 3학년 1명일 때 자, 이때를 우리가 이제 그림으로 또 비슷하게 한번 따져주면, 자, A를 고정하고요. 자, 그리고 왼쪽 오른쪽에 한 명씩 이제 집어넣어야 되겠죠. 근데 이제 왼쪽에 3학년 올 때, 오른쪽에 3학년 올 때 이렇게 좀 나눠줘야겠죠. 이렇게 지금은 2학년, 3학년 한 명씩 오는 경우로 우리가 이제 따져줬는데, 일단 남은 애들 먼저 한번 따져보면은 2학년은 2B, 2C가 남게 되고요. 3학년은 B에다가 B는 이웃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빼야겠죠. 그 다음에 3B, 3C 이렇게 5명이 남은 상태죠. 일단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 3학년에 올 수 있는 자리가 좌우로 2개이기 때문에 그 자리를 먼저 결정하고 3학년 또 2학년 각각 누가 오느냐, 이게 한 명씩 이제 선택해야 되니까요. 선택해 주고, 자, 그 다음에 남은 애들 3학년을 우리가 B, 3B, 3C 먼저 배열을 해줄게요. 그러면 3팩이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남은 거는 이 2학년 2명을 우리가 어떻게 배열할 거냐라는 고민이 있는데, 이론적으로 보면은 이제 지금처럼 4개 자리에다 집어넣을 수 있는데, 지금 우리가 만족해야 될 게 뭐냐면 그 좌우에 적어도 같은 학년에 한 명씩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지금 보면은 이제 이 3학년 A가 있기 때문에, 자, 3학년 A가 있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이쪽 자리에 오면은 이제 지금 여기 2학년이 못 오죠? 오면은 3학년 A가 이제 고립이 되기 때문에 안 되겠죠. 그리고 그런 식으로 우리가 자리를 따져주면은 여기도 마찬가지죠. 지금 X친 이 자리에다가 이제 넣어주면 3학년 C가 또 고립이 되기 때문에 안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2학년 B, 2학년 C가 올 수 있는 게 두 군데가 되겠죠. 여기랑 여기 두 군데 오고, 집어넣을 때 이제 동시에 넣어야 되겠죠. 이제 왜냐면 이제 얘네끼리도 이제 이웃해야 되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뭐 2B, 2C, 2C, 2A 이렇게 나오니까 이제 여기가 이제 네 가지가 나온다고 볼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계산을 해주면은 여기 이제 432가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답은 뭐가 되겠어요? 두 개 더하면은 이제 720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겠죠? 자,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조금 이제 포인트를 좀 생각을 해보면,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항상 구체화예요. 경우의 수는 얼마나 구체적으로 생각할 수 있느냐. 그리고 원순열이니까 당연히, 그죠? 이런 고정하고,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지금 A의 양쪽에 이제 모두 2학년이 올 거냐, 아니면은 2학년, 3학년 한 명씩 올 거냐. 요게 이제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. 요 정도까지만 여러분들이 해준다면 그 세부적으로 이제 각각을 진행해서 경우수 구하는 거는 뭐 어느 정도 연습으로 좀 잘 된다. 한 가지 더 첨언하자면 이렇게 남은 애들도 구체적으로 이렇게 표현하면서 여러분들이 따져줘야지만 이제 실수나 이런 부분들을 하지 않을 수 있어요.